LCK 통산 천 킬을 달성할 거라는 이제 전망이 좀 있는데요. 페이즈 선수 개인적으로 이런 킬에 대한 욕심이 있으신지도 궁금한데요.
제가 그 최단 기간 안에 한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러면 좀 욕심 나는 것 같고, 네, 그래서 킬 많이 하고 싶습니다.
젠지가 이 대 영으로 이겨서 고-, 오히려 그건 좀 손해를 본다 이런 분석도 있더라고요.
<laughs> 조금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아, 오늘 경기 좀 실수도 있고 그랬어가지고 배워간 부분도 있고 또 이렇게 기록을 세우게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젠지 기세가 뭐 정말 놀라운데요. 오늘 경기력에 대한 본인의 평가 좀 만족스러우신지 궁금합니다.
어, 오늘 일단 라인전 단계에서는 되게 만족스럽고 저희가 뭐 일 세트 때 swap 단계에서 좀 아쉽게 플레이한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다시 잘 경기 보면서 생각해봐야 될 것 같고 이 세트 때는 뭔가 더 보여주고 싶었는데 뭔가 상황이 그렇게 안, 안 나와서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
음. 본인이 잘 성장한 거에 비해서 활약할 판이 좀 안 깔렸다고 생각을 하세요?
아, 네네, 맞습니다.
이 세트부터 얘기를 해보면 일 레벨 딜교환이 너무 치열했는데 페이즈 선수가 당시엔 좀 와, 우리가 이걸 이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떻게 설계를 하셨는지 궁금한데요.
어, 사실 그때는 그냥 스킬 샷 싸움, 이즈 Q 피하면 뭐 할만하고 맞으면 지는 그런 느낌이라 뭔가 자신이 있어가지고 했던 것 같고 그래서 다행히 좋은 결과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네. 근데 이즈리얼의 스킬샷이 요새 너무 악명이 높잖아요. 네, 그거를 잘 피하는 페이즈 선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?
아, 네. 보고 피하는 각도 있고 또 심리전으로 피하는 각도 있는데 아, 저가 되게 전무빙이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잘 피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즈가 한 대, 한 대 맞으면 진짜 억소리 나게 아파가지고 최대한 피하려고 신경 쓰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일 세트를 얘기하면 사실 반대 질문을 또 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. 이즈리얼의 Q를 잘 맞히는 페이즈 선수만의 노하우도 있을까요?
저, 제가 좀 잘 맞추는 편은 아니고 그냥 좀 평범하게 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말을 해보자면 Q를 최대 사거리에 쓰는 거 말고 좀 이즈가 또 비전 이동이라는 스킬이 있으니까 최대한 각을 좀 쪼여서 쏘는 게 잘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상대방이 약간 무빙 패턴 이런 걸 좀 생각해서 쓰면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 페이즈 선수는 이제 상대가 경기를 치르면서 이 친구는 이쪽으로 움직이는구나 이런 걸 좀 분석한 직관 같은 게 좀 뛰어난 편이라고 생각을 하세요?
어, 사실 감으로 하는 거긴 한데 제가 뭐 Q를 써봤을 때 상대가 뭐 아래 무빙으로 자주 피한다 그러면 또 아래 써보고 또 뭐 상대가 이제 피하려고 윗무빙 할 거니까 또 윗무빙을 써보고 근데 사실 제가 좀 참참참 느낌이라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냥 각을 쪼이는 각에서 잘 써야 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그 일 세트 이제 미드 한타에서 너무 놀랐는데 페이즈 선수한테 달려드는데 이 비전을 써야 되지 않나? 써야 되지 않나 하는데 안 쓰시는 거 보고 너무 놀랐어요. 페이즈 선수만의 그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비법 같은 게 있을까요?
어, 일단 <laughs> 너무 잘 크기도 했고 어, 그냥 뭐, 어, 잠시만요. 좀 아, 이해는 되는데 뭐라 말해?
질문 자체가 잘 이해가 안 되세요. 그러니까 어, 보니까 얘는 왜 이걸 못 피할 거라 생각하지? 약간 그런 생각이 드세요?
어, 그냥 안 죽는 각이라.
음, 본인이 보기에는 죽는 각이 아니었으니까
네, 그렇습니다.
부럽습니다. 그 각이 보이는 각이.
아,
지난해 이맘때쯤이랑 지금이랑 본인 스스로 비교를 해봤을 때 어떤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
어, 일단 제 스스로 좀 작년에는 약간 라인전에서 모르는 구도도 많았고 그래가지고 좀 소극적으로 했다면 이번에는 연습할수록 아니면 경기할수록 되게 아는 구도가 많아지고 그래서 자신감이 생기다 보니까 그냥 최대한 라인전에서 공격적으로 하려고 스타일을 바꾼 것 같고 아직 부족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 더 잘해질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오늘부터 십사 점 일사 패치 처음으로 경기 치르셨는데요. bottom 쪽은 뭐 사실 큰 변화가 없다고들 선수분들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페이즈 선수는 차이점을 실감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아, 일단 bottom에서는 딱히 티어가 변한 게 없는 것 같고 십삼 패치 때도 느꼈지만 뭔가 일 픽으로 먹어야 되는 티어 픽들이 하나 바뀌기 시작하면 되게 밴 픽적으로 머리 아프다는 걸 느꼈고, 또 아직 저희도 십사 패치에 완벽히 적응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더 잘 생각해보고 티어 정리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
페이즈 선수는 좀 원거리 딜러로서 이런 챔피언들이 미드로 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좀 보고 계신지도 궁금한데요.
어, 사실 별 생각 없긴 한데 지훈이 형이 원딜챔을 하도 잘해가지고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이 메타는 젠지에게 전혀 불리할 것이 없다.
네, 건부 형이 또 에이피 정글을 잘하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 다음 경기가 이제 광동전인데요. 저력이 있는 팀이잖아요. 페이즈 선수는 어떤 각오로 준비를 하실 건지 궁금한데요.
어, 지금 다 이기고 있긴 하지만 저희가 언제든지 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경기가 좀 남았으니까 남은 기간 동안 연습해가지고 잘 준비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